안녕하세요, 고프로입니다. 알테오젠 어제 1% 조금 안되게 하락 마감을 했고요. 오늘도 비슷한 시작을 보이고 있습니다. 투자 경고 예고를 받고 힘이 좀 빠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알테오젠의 투자 경고 예고에 대한 의미와 그에 따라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무엇보다도 8월 30일 MSCI rebalancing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 일정까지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게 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조금 자세하게 설명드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알테오젠은 지난주에 공시를 잠깐 보시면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라고 공시가 났었죠. 자, 이렇게 지난주에 공시한 대로 어제 같은 경우는 투자 경고 지정 전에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었고, 종목명 옆에 주 이렇게 네모난 모양을 보셨을 겁니다. 자, 거래량도 보시면 전 거래량의 절반 정도로 상당히 낮은 수준을 보였는데요. 따라서 아직 투자 경고 지정이 확정된 건 아니고, 자, 어제부터 10거래일 안에 자, 거래 형태를 보고 불건전 요건에 해당될 경우 투자 경고로 지정되어 거래 정지까지 나올 수 있는데요. 이번에 경고 예고를 받은 내용을 잠깐 보시면, 자, 2024년 8월 26일 1일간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되니 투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라고 해서 지정 예고 사유가, 자, 2024년 8월 23일의 종가가 1년 전의 종가보다 200% 이상 상승하고, 자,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여부에 1중 3에 해당, 자, 보시면, 자, 여기에 해당됐다는 얘기죠. 자, 15일간 시세 영향을 고려한 매수 관여율 상위 10개 계좌에서 관여율이 위원장이 정하는 기준에 해당하는 일수가 4일 이상 되었다. 이렇기 때문에 일단 주의가 한번 지정이 된 거고요. 하지만 자, 따라서 아직 투자 경고 지정이 확정된 것은 아니고 어제부터 10거래일 안에 거래 행태를 보고 여기 보시는 자, 이 불건전 요건에 자, 해당될 경우 투자 경고로 지정이 되어 거래 정지까지 나올 수 있는데요. 자, 이번에 지정 예고를 받은 이유는 자, 사유가 여기 있죠. 자, 2024년 8월 23일 자, 종가가 1년 전의 종가보다 200% 이상 상승했다. 그리고 지정 여부 아래 1에 3에 해당이 됐기 때문에 일단은 지정 예고를 한 거고요. 자, 그러면 하나하나 잠깐 살펴보면은, 자, 먼저 어제 같은 경우 해당이, 자, 이 요건에 해당이 안 되었기 때문에 주의가 해제가 됐기 때문에 오늘은 자, 주의 종목이 아니죠. 자, 그러면 어제 같은 경우는 자, 이 요건에 해당이 되었다면은 경고 예고가 나왔겠죠. 자, 그렇다면은 이 요건에 해당이 되었었는지 자, 오늘 해제가 되었는데요. 자, 일단 판단일 26일 어제였죠. 종가가 1년 전의 종가보다 200% 이상 상승이라는 요건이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1년 전에 종가가 어떻습니까? 8월, 자, 이쯤이죠. 이쯤. 8월 23일 이쯤이라고 쳤을 때, 자, 종가가 46,400원 대충 해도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자, 보나 마나입니다. 지금 30만 원이 넘은 상태인데, 자, 당연히 200%는 넘었겠죠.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요건이 당일을 포함한 최근 15일 종가 중 가장 높은 가격. 자, 보시면 어제 같은 경우는 자, 금요일 전 거래일보다도 낮았기 때문에 당연히 두 번째 요건도 해당이 안 되겠죠. 자, 세 번째 판단 같은 경우는 자, 이거는 여기까지 갈 필요도 없는 게, 자, 이 부분에서 안 됐기 때문에 자, 투자 경고 지정이 안 되었고요. 하지만 자, 10거래일 동안 계속해서 관찰을 하기 때문에 9월 6일까지죠. 9월 6일까지 매일매일 판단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해당이 된다면 이제 투자 경고가 되겠죠. 자, 그러면 시장 경보에 대해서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잠깐 좀 설명을 좀 드리면, 일단 투자 경고 예고 및 지정에 대해서는 자, 여기에 있는 요건들에 해당하게 된다면 조심하라는 의미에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을 하는데요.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을 하기 전에 먼저 주의를 줍니다. 자, 주의 단계에서는 시장에 큰 영향을 주지는 않는데 앞서 봤던 요건에 해당될 경우에 자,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자, 여기서부터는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데요. 따라서 이때부터는 자, 주의를 해서 대응할 필요가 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투자 경고 종목이나 위험 종목이 지정이 되면 자, 어떤 사람들은 자, 급등에 따른 뭐 훈장이다, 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게 아니라 자, 이런 거에 지정이 되면은 실제로 주가에 큰 영향을 자, 주게 되는데요. 자, 그럼 어떤 부분이 영향을 주냐고 한다면 자, 일단 경고 종목이 지정이 되면은 이때부터는 여기 보시면 신용거래라든지 대용증권, 자, 미수 이런 것들이 다 사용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자, 그럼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뭐 본인들은 이런 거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뭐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이 자, 계실 텐데요. 의외로 개인 투자분들 중에는 자, 신용이라든지 자, 미수라든지 이런 부분들 사용해서 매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특히 단타를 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신용 미수를 써서 레버리지를 끌어올린 상태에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만약에 어떤 종목이 투자 경고 종목으로 한다면 자, 일단 자, 신용이나 자, 미수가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분들의 매수세가 안 들어오겠죠. 자, 그렇다면 당연히 자, 거래량도 줄 테고요. 자, 특히 자, 투자 경고가 투자 주의에서 투자 경고가 된다면 자, 아래 경고 지정 중에 자, 2일간의 40% 상승을 했다 하면 하루가 거래 정지가 돼 버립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자, 계속해서 주가가 좋은 흐름을 보이다가 정지가 돼 버린다면 자, 이 흐름이 끊기면서 자, 추세를 변화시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지일이 주가의 변곡점이, 그러니까 고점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거래 정지되는 부분을 특히 이제 유의해서 좀 지켜보셔야 되거든요. 자, 왜냐하면 일반적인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자, 다른 종목들이 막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내가 가진 종목만 자, 거래가 정지됐다. 자, 그래서 움직이지 않는다 한다면 이렇게 흐름이 좋다가도 일단 거래 정지와 자, 상장 폐지를, 거래 정지하면 상장 폐지를 연상시키게 되는 거죠. 대부분의 경우는. 자, 그리고 사실상 거래 정지와 상장 폐지는 실제로 전혀 상관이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자, 거래 정지만 돼도 약간 공포감을 느끼고 자, 매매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거래 정지가 하루짜리, 자, 하루기 때문에 그 다음날 다시 거래 재개가 된다 하더라도 자, 일단 거래 정지 요건이 40% 상승이기 때문에 자, 얼마나 주가가 올랐으면 거래 정지가 됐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너무 많이 오른 게 아닐까 이제 걱정을 하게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부분이 고점이 아닐까, 자, 이런 식으로 자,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에 자, 거래 정지가 풀리고 자, 주가가 조금만 내려간다 싶으면 어떻습니까? 아, 이게 고점이구나, 이제 하락이 시작되겠구나 하면서 투매가 쏟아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자, 거래 정지 일 이후에 추세가 바뀌면서 거래 정지 직전일이 이제 고점이 될 수 있다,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거고요. 자, 특히나 자, 최근에 자, 매수 가격이 더 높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자, 그런 생각을 더 많이 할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자, 예를 좀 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현대사료입니다. 현대사료. 자, 현재는 거래가 정지돼, 보시면 정지가 되어 있고요. 자, 현대사료 같은 경우에는 2022년 자, 보시면 여기 3, 4월 달 여기 거래량 보시면은 하나도 없는 데가 이틀이 있습니다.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자, 이때는 캔들이 아예 없고, 자, 옆으로만 가 있죠. 자, 이게 첫 번째 거래 정지일이고요. 자, 그 다음엔 두 번째 거래 정지가 된 겁니다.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첫 번째 거래 정지가 되고 두 번째 거래가 정지가 되었는데, 자, 거래 정지가 된 이후에 어떻습니까? 주가가 다시 떨어졌죠. 물론 잠깐 살짝 올랐지만, 자, 주가가 자, 조금만이라도 떨어지기 시작한다면, 자, 투매가 나오면서 갑자기 이렇게 급격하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요. 물론 다시 반등을 했지만, 자, 이 이후에 다시 차트가 떨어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단기적으로는 자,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굉장히 변동성이 크게 나오는 구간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의 영향이 크기 때문에 단계별로 이렇게 주의, 예고, 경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아무튼 투자 주의 종목이었다가 자, 현재 어제 26일 요건에 해당되지 않았기 때문에 자, 이 주의는 해제가 되었고요. 자, 하지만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9월 6일까지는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때 다시 이러한 모습들이 나온다면은 다시 투자 경고 예고가 되면서 투자 경고 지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 당분간 좀 조심스럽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하지만 뭐 곧 거래 정지가 된다, 뭐 이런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자, 이 부분에 대한 걱정은 지금 당장은 뭐 필요 없어 보이고요. 우리가 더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자, 수급적인 의미에서 자, 8월 30일 자, 이때 이벤트가 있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자, MSCI rebalancing 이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자, 8월 30일 정말 중요한 이벤트죠. 자, MSCI 자, rebalancing 정말 중요한 이벤트입니다. 자, 그래서 자, 이때까지 주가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차트를 보면서 자, 여러분들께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리고 구체적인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알테오젠 주식을 갖고 계시거나 아니면 알테오젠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자, 투자에 도움 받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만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키움증권 잔고인데요. 개인정보 때문에 일부를 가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이슈에 팔고 공포에 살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막상 실천하기가 어렵죠. 지난번 글로벌 폭락 직전에 전부 매도를 하고 폭락 후에 과대 낙폭으로 주가가 저렴해진 종목들을 다시 매수해서 현재 많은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동안에도 계속해서 수익률이 증가하는 것을 여러분들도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이때 제가 보내드린 문자를 보시고 저를 믿고 저와 같이 매수하셨던 분들도 저만큼 수익을 내셨을 겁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까지 과대낙폭으로 저평가된 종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100% 무료 단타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단타 문자 받는 방법에 대해서 잠시 안내 말씀을 드리면, 자, 이분처럼 8월 13일 이렇게 예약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그 다음 날인 8월 14일 이렇게 고프로 무료 급등 신호입니다 해가지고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나요? 급등을 했죠. 마감 직전에 또 이분께서는 실시간 급등 신호를 보내드린 바로 그날 이렇게 수익을 보셨다고 자, 인사까지 해주셨고요. 자, 이분처럼 이렇게 예약이라고 보내주시면 그 다음날 장 전에 자, 이분이 받으신 것과 똑같은 형태의 급등 신호 문자를 장 전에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이날 8시 30분 장 전에 보내드렸기 때문에 종목명으로 KBI 메탈, 그리고 자, 매수가로 2,900원 이하, 자, 애매하게 자, 시초가, 시장가에 사세요라고 안내드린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2,900원 이하로 보시면 여기겠죠. 2,900원 이하로 매수하세요라고 안내를 드렸고요. 10% 넘게 급등을 했죠. 자, 제가 목표가로도 당일 10% 이상 수익 시 매도하라고 이렇게 안내를 다 드렸습니다. 손절가도 안내를 해드렸고요. 또 추천 이유로는 실적 기대감과 전선 테마의 재반등 모멘텀이 있다라고 문자를 보내드렸는데요. 자, 이렇게 이분처럼 제 문자를 받으시고 저를 믿고 2,900원의 매수 대기를 걸어 놓으셨더라면 충분히 매수를 하실 수가 있으셨겠죠. 자, 욕심 부리지 않고 10%에서 매도를 하셨다면 충분히 어떻습니까? 최고가가 10시 35분이었죠. 자, 9시부터 시작을 해서 자, 10시 35분까지 자, 10% 수익을 내는데 1시간 30분밖에 안 걸렸죠. 자, 혹시 욕심 부리다가 자, 이 구간에서 매도를 못 하셨다 하더라도 자, 다시 반등이 나오면서 충분히 매도를 하셨을 거라고 보고요. 자, 이렇듯 이분처럼 장 전에 당일 단타 문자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예약이라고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분이 받으셨던 문자랑 똑같은 형태의 문자를 장 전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이 문자는 당일 사서 당일 파는 단타 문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너무 욕심을 부려서 미수를 쓰신다든지 자, 신용을 쓰시면 안 되는 거고요. 자, 간단하게 자, 용돈벌이 또는 일당 정도 번다라는 생각으로 종목은 매일매일 나오기 때문에 욕심 부리지 마시고 자, 이런 가벼운 마음으로 진행을 하신다면 여러분들 무리하지 않으시면서 재미있게 자, 수익을 내시면서 여러분들 용돈이나 자, 일당 충분히 벌어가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이분과 같은 문자를 받으시길 원하신다면 자, 위에 전화번호에 자, 문자로 예약이라고 자, 이분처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모두 단타 종목을 보내드릴 거고요. 이분처럼 수익이 나시면 정말 기분이 좋으시겠죠? 자, 그러면 저는 다른 건 바라지 않고요. 제 채널로 한 번만 다시 돌아오셔서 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유튜버로 자, 성공하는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렇게 정보를 드릴 수 있는 큰 동기부여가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뻐하시는 만큼 저도 너무 보람을 갖고 제 채널을 케어가고 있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면, 자, 일단 제가 앞서서 간단하게 언급드리기는 했는데 8월 30 이벤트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MSCI rebalancing이 일어나는 날인데요. 자, 그럼 어떤 분 같은 경우는 무슨 소리냐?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이미 자, 5월에 편입이 됐는데 자, 8월 달에 MSCI 지수 편입이 되는 게 무슨 상관이 있냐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MSCI 지수 편입에 대해서 패시브 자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정확하게 모르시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고 한다면 패시브 자금 같은 경우에는 자, 그냥 기계적으로 시가총액의 몇 퍼센트, 자, 그러니까 시총 비중에 따라서 매수가 들어오고 자, 매도가 나가고 하거든요. 매수가 들어오고 자, 매도가 자, 나가기 때문에 자, 그러니까 시총 비중에 맞춰서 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데 자, 이 패시브 자금 같은 경우에는 MSCI 지수에 편입되는 종목들 이외에도 시총 비중에 맞춰서 자, rebalancing 1 당일에 주식을 더 사기도 하고 자, 더 줄이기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한다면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자, 지정이 되었던 5월에 주가하고 지금 주가 현재를 보면은 거의 2배 차이가 나죠. 자, 예를 들어서 자, 이때 10%, 시총의 10%가 간단하게 100만 원이라고 한다면 자, 2배면 어떻습니까? 200만 원이죠. 자, 그런데 이때 100만 원만 매입을 했을 테니까 자, 100만 원에 대한 추가 매입이 들어가겠죠. 자, 그렇다면은 이 패시브 자금이 자, 10% 100만 원에 대한 추가 매수가 들어오게 된다면 어떻습니까? 주가에 당연히 반영이 되겠죠. 자, 이때도 MSCI 편입되고 나서 자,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다시 자, rebalancing을 통해서 자, 추가 매수를 하게 된다면 주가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가 만들어지겠죠. 자, 그런데 막상 8월 30일이 돼서 지금 현재 주가가 이렇게 가고 있다는 거를 알고 있을 텐데 자, 어차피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야 된다는 거를 자, 이미 이제 기정사실화 됐기 때문에 자, 8월 30일 날 막상 매수를 한다고 했을 때 자, 한 번에 매수 주문이 들어가고 이렇게 되면은 자, 본인들이 원하는 비중을 확보 못할 가능성도 높고 그에 따라 주가가 급등하는 그런 또 우려가 있다는 것을 외인들이나 이런 투자자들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자, 8월 30일 날 모든 rebalancing을 마치는 게 아니라 그 이전부터 자, 조금씩 자, 매수를 통해서 비중을 늘려온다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경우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만약에 자, 이때처럼 계속해서 자, 거래량이 늘면서 자, 이렇게 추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인다는 것은 자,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이 패시브 자금 비중을 미리 쳐놨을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된다면 오히려 8월 30일 날 자, 주가 상승할 때 따라왔던 단기 자금들이 매도가 오히려 나오면서 당일 주가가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거든요. 오히려 급등이 아니라 반대의 경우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이때 rebalancing 한다고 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급등할 수도 있지만 자, 이미 이때 어느 정도의 매수를 다 해놨기 때문에 오히려 자, 다른 단기 자금들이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매도를 한다면 오히려 주가가 낮아지는 자, 그런 자, 반대의 경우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외인이나 기관들의 보유량을 계속해서 체크를 하면서 자, 8월 30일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예측을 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약에 앞으로 이제 며칠 안 남았는데요. 주가가 상승하지 않고 자, 계속해서 이렇게 횡보를 하게 된다면 또는 여기 외인이나 기관들의 물량이 자, 늘지 않고 이렇게 옆으로 자, 흘러간다면 미리 비중을 확보해 놓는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8월 30일이 돼서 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퀀텀 점프 같은 이와 비슷한 모습이 또 한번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느 정도 물량이 확보가 되어서 더 이상 비중을 늘릴 필요가 없다면 자, 오히려 자, 단기 매수세 들어왔던 그동안의 시세 차익을 노린 단기 매도세가 나오면서 자, 주가가 반대로 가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알테오젠에 대해서 자, 언제 얼마에 매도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없는 부분이 계속해서 이러한 움직임들, 이러한 거래량을 보면서 8월 30일 직전에 충분히 이러한 시나리오가 뒤바뀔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8월 30일까지의 움직임을 보면서 이때 결정을 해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린다면은, 자, 외인들의 매수 현황 그리고 기관들의 매수 현황, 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종합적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고요. 지금 딱 목표가가 얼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나는 알테오젠 주식을 갖고 있어서 자, 현재 매도를 자, 준비하고 계신다. 뭐 정확한 가격을 알고 싶다. 자, 그게 아니더라도 자, 대략적으로 자, 얼마 정도 되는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은 자, 위에 보시면 제 전화번호가 있는데요. 여기에 문자로 알테오젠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8월 30일까지 계속해서 주가의 움직임이라든지 수급들을 확인해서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 그리고 이제 매도를 언제 하시면 좋은지 매도가를 문자로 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자, 이게 문자를 주신 분들한테는 안내를 해드리는데요. 제가 보내드린 문자를 보시고 아, 고프로는 가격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구나. 아, 이 정도 가격에 매도를 하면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구나. 여기가 고점이구나. 뭐 이렇게 여러분들 판단하시는데 이제 참고하시라고 이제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판단을 내리시는데 활용을 하시면 분명히 그냥 매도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큰 도움이 되실 거고요. 제가 이렇게 문자로 알려드리는 거는 당연히 제가 100% 무료로 그냥 알려드리는 거고요. 제가 따로 뭐 돈을 받고 이러는 건 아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자, 될 것 같고요. 다만 자, 제가 말씀드린 매도 가격을 확인해 보시고 실제로 여러분들 중에 자, 매도를 해서 수익이 나신다면은 자, 그리고 나름 자, 결과적으로 자, 나중에 봤을 때 자, 고점 부근에서 나름 매도를 잘 했다 생각이 드시면은 저는 뭐 다른 건 필요 없고요. 그냥 다시 제 영상에 한 번만 좀 오셔서 자, 구독과 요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가 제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고 또 제가 주식 유튜버로 성장하는데 정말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화면에 보이는 이 전화번호에 자, 알테오젠 이렇게 쓰셔서 문자 자, 보내주신 다음 자, 제 문자를 받아보시고 자, 말씀드린 가격 참고하셔서 매도하셔서 자, 수익 내신 다음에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